오늘도 어김없이 김정원은 걸어갑니다. 도보로 회사까지. 어, 오늘 햇살이 좋아요. 햇빛 좋아요. 오늘은 잠시만 안녕 노래 한번 해볼게요. 행복을 줄 수 있었어. 눈은 내 난 사랑을 했어. 왜 이렇게 밤이 머무른 내 욕심을 용서치 마. 방향이 너무 길었어. 가사를 잘 몰라요. 그래서 난 견뎠어. 어느 내게 보여줄 수 있는 내 삶, 그래서 난 이거를 해. 언젠가는 돌아갈게. 나간 자격 갖춘 나 되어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행복을 줄 수 있을 땐 아파도 안녕 잠시만 안녕. 와, 힘드네요. 오늘은 좀 빨리 걸어왔어요. 오늘은 좀 빨라 걸음이. 지금 좀 천천히 가는 거지 이제 노래하다 보니. 하, 오늘은 좀 빨리 빨리. 언제나 새로운 날 나를 사랑을 했어. 외로운 고독이 두려워 널리 못 보내 미안해. 그래도 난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난 울었어. 허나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은 내 마음의 아픔뿐이란 걸.
언젠가는 만날 거야. 사랑할 자갈 갖춘 나 되어 언젠가는 사랑할 거야. 우리의 마음까지도 아파도 안녕, 슬퍼도 안녕. 아, 진달래. 우리 또 노래, 제 노래 들으시면서 진달래 한번 또 구경하시고요. 아, 풍경 좋아요. 한쪽엔 바다, 이제 철조망이긴 하네. 한쪽엔 산, 진달래까지 피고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자, 오늘은 좀 진짜 빨리 왔어요. 예, 엄청 빨리 왔어. 오늘 또 왜 이렇게 신나지? 금요일이라 그런가? 오늘 또 임플란트 하러 갑니다. 아, 임플란트가 근데 완성은 안 되고 덮어씌우기 하는 거 그거 완전히 이제 끝내고 임플란트 이제 어, 한쪽에 또 더 심을 수 있는지 하나, 음, 그거 지금 보러. 언젠가는 만날 거야. 사랑할 자격 갖춘 나 되어 너의 곁으로 만날 거야. 너와 내 가는 가슴에 아파도 안녕, 슬퍼도 안녕. 나랑 한다면 언젠가는 만날 거야. 행복을 줄 수 있을 땐 조금만 참자, 잠시만 안녕 울어도 안녕 알리해 안녕 예!
예! 뭐 이런 거죠 뭐. 항상 노래를 마무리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죠? 듣기 힘드시게, 그죠? 아, 또 햇빛 찰, 찰랑찰랑, 어, 제 볼에 찰랑찰랑 또 햇빛이 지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유, 아이고 힘드네요. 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금요일. 어, 어, 이 금요일은 언제나 우리의 축복과 은혜와 어, 무엇보다도 행복이 있는 그런 어, 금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거든 내 소식이 들려오면 이제는 이러다고 해줘. 언제나 내 맘속에서 서져만 갔던 너를 조금씩 나도 지우려 해. 사랑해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늘 미안하다고만 하던 너, 아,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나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모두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비우고 또 지우고 또 비워도 어느새 다 정해버린 내 사랑. 안 된다고 사랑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우린 함께 했지. 언제나 내 맘속이란 다정해하던 맘이란 그리 아파할 줄 몰랐어. 미안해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늘 미안하다고만 했던 난 오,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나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못할 몇 번의 그 계절 다 버린 너의 모습을 비우고 또 지우고 또 비워도 어느새 다 정해버린 내 사랑 모든 게 나 때문인가 왜가 더 힘들어 네가 왜 내 맘을 위로해 왜, 왜, 왜 나를 다시 못을 그 그리워도 사랑 다시 못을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비우고 또 지우고 또 비워도 어느새 다 정해버린 내 사랑. 어휴. 아, 아침에 아직은 추워요. 아, 코가 살짝 맥히는 그런 모습 좋다. 오늘 햇살이 정말 좋아요. 햇살이 제 눈 안에, 내 마음 안에, 내 가슴 안에 들어오네요. 이 햇살을 통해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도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쩜 우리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나는 매일 내게 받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빛을 지고 있어. 난처럼 때론 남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 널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랑이 너란 걸 알아. 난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불러봤자 했지만 나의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널, 그건 아마도 성능 같은 사랑. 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회사 앞이에요. 다 왔어. 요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여튼 오늘 활기차게 보냅시다. 어, 오늘은 좀 가요 메들리를 했잖아요. 그죠? 어, 하여튼 또 다 내일은 뭐 토요일, 다음 주일이고 더 좋은 모습으로, 더 행복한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